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물건 강원도 정선 조양강 황골계곡 뷰로 세 번째 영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큰 부자가 나올 수 있는 풍수적인 터이고요. 대문호 학자가 나올 수 있는 풍수적으로 아주 좋은 땅으로 팔천사백 평입니다. 이 땅은 계획관리가 칠천사백육십이 평이나 되니까 대단한 땅이죠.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사만 이천팔백칠십이 원입니다. 그래서 공시지가 기준으로 제가 감정을 하면은 육천칠백사십칠만 이천이백사십 원인데 감정이 사천백육십오만 이천 원이므로 이천육백팔십이만 이백사십 원이 싸게 감정이 되었고요. 제가 하는 감정 기준으로 시세는 육만 원 평당 하기 때문에 오억 이상 하는 물건입니다. 계획관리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더 봐도 한 육억, 칠억까지도 가능한 물건으로 봅니다. 유월 이십칠일, 이십구일 공매입니다. 사천백육십오만 이천 원이니까 이 물건이 경매로 나왔다고 한다면은 시세가 오억 이상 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한 사억 팔천, 사억 오천 이상 그렇게 경매가가 시작을 할 텐데, 공매는 나라의 세금을 안 낸 것 때문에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싸게 시작을 하지만 사천 몇만 원 또는 뭐 오천, 육천, 칠천 이렇게 쓰면 이 땅 낙찰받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은 입찰하지 마십시오. 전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를 지금 다 공개를 안 하잖아요. 지번이고 뭐고. 이 땅은 제가 보기에 무조건 일억 이상은 써야지 낙찰을 받을 수 있는 물건으로 봅니다. 계획관리가 자그마치 칠천사백육십이 평이나 되니까 대단한 땅이죠. 이 땅의 생긴 모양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주변에 전부 아홉 건의 물건이 있는데요. 여기 일 번 물건 소개해 드렸고요. 여기 이 번 물건 소개해 드렸고 지금 세 번째 물건 소개해 드립니다. 이 물건이 가장 좋은데요. 도로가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오는 도로가 딱 들어와 있죠, 이쪽에. 그리고 능선 육백오십 고지 정상을 포함한 땅이기 때문에 이 밑으로 내려다보면은 조양강이 합류하는 넓은 그 하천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내 땅을 향해서 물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가장 높은 쪽에서 내려다보는 view이기 때문에 풍수의 좋은 조건을 모두 그대로 누릴 수 있는 아주 좋은 명당터입니다. 이 땅 경사를 보시면 이쪽에 있는 땅이고요. 상당히 경사도가 좋습니다. 내려다보는 간섭 없이 좋은 사업지로도 가능한 땅입니다. 도로가 이렇게 여기까지 현재 들어와 있죠. 이 땅의 환경 등급을 보면 이 능선 부분을 뺀 나머지 부분은 환경 이 등급이기 때문에 개발하는데 전혀 환경부의 간섭을 받지 않아도 되는 좋은 땅입니다. 도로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일 번 물건 소개해 드렸고요. 여기 이 번 물건 소개해 드렸고 지금 세 번째 물건 소개해 드립니다. 도로가 내 땅 안에 이렇게 지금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물건이죠. 더군다나 계획관리입니다. 거의. 여기까지 들어오는 상황은 이 넓은 시멘트 포장길을 통해서 이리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쪽에 있는 땅입니다. 이 땅 풍수를 보겠는데요. 여기가 황골 계곡이라는 아주 유명한 자연 조건이 그대로 유지된 유원지 계곡이고요. 여기로부터 물이 굽이굽이굽이 내 땅을 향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물이 한 모금만 들어와도 부자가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지금 계곡물이 내 땅을 향해서 들어오고 있죠. 내 땅은 현재 여기 있습니다. 세 번째 물건. 물이 들어오는 방위로 집터 또는 사업터 가능하기 때문에 물이 내 땅을 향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급하게 부자가 될 수 있는 풍수적으로 아주 좋은 땅이고요. 이 땅은 여기에 황골계곡 휴양지라는 유명한 그리고 자연 조건이 좋은 계곡을 바라다보는 터이고요. 물이 이렇게 흘러서 바로 여기서부터가 조양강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여기 능선 정상을 포함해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능선 정상에 올라가면은 조양강 시원하게 확실하게 조망이 되고요. 내 땅을 향해서 물이 들어오는 방위로 집터 또는 사업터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홉 개의 물건 중에 가장 좋은 물건, 풍수적으로 가장 좋고 계획관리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활용도도 아주 좋은 아홉 개의 물건 중에 최고의 물건으로 보겠습니다. 이 땅 총 아홉 개의 물건 중에 가장 좋은 물건으로 보겠습니다. 평수 좋고요. view 확실하게 보장이 되고 계획관리가 칠천사백육십이 평이기 때문에 사업용지로도 아주 좋죠. 이 땅 모두 낙찰받으셔서 저 도로 들어온 거를 활용을 해서 육 차 산업용으로 충분히 활용할 만한 아주 좋은 땅이다. 풍수적으로 좋죠. 자연조건 좋죠. view 잘 나오죠. 그리고 주변에 유명한 항골 계곡 휴양지라는 게 있고 주변이 모두 자연조건이 좋고 여기는 사람들이 사는 편의시설이 다 그대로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여기 얼마 안 되죠. 여기는 기차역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풍수적으로 물이 굽이굽이 싸고 있는 이 안쪽 땅들은 모두 좋은 땅이죠. 이러한 물건을 소개해 드립니다. 컨설팅 계약은 여러분들의 예산용도 지역을 주시면 물건을 제가 찾아드립니다. 또는 이렇게 물건 정보 올린 것 중에 상세 정보 달라고 하면은 제공해 드리고 낙찰받는 방법 도와드립니다. 그 비용은 임장 세 번 가는 저렴한 비용에 일 년 동안 낙찰까지 그런 걸 도와드리니까 여러분께서 얻어가시는 것이 훨씬 큽니다. 본 방송을 하는 이유는 육 차 산업 복지임업 농업어 입법까지 가겠다. 그리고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 입법까지 가겠다. 그 취지로 방송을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산이 육십사에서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그 육십사에서 육십오 퍼센트의 산에서 임업, 농업, 어업을 하시면서 재화 서비스 용역 확장해서 육 차 산업까지 되면 경제적으로 자립이 되면서 일자리도 창출하죠. 한 단계 더 나가서 치유와 힐링이 이루어지면 그 여러분들의 임업, 농업, 사-, 육 차 산업 그 현장이 복지 차원의 복지비가 지원이 될 수 있는 현장으로 바뀌게 되는 그 입법까지 제가 추진하겠다. 그 다음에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은 국민 여러분 육십사에서 육십오 퍼센트 자연조건 좋은 산에 가서 쉬십시오 하고 휴양, 힐링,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을 나라에서 네 번 지원해주는 입법까지 가겠다. 그 목표 때문에 경매, 공매 물건을 수단으로 이 방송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제가 가려고 하는 새로운 길입니다. 바로 구독자님 여러분들과 함께 가려고 하는 새로운 역사입니다. 이 육 차 산업, 복지임업 농업업, 그리고 내 땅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을 받게 하는 입법까지 가겠다. 그 설명이 땅과 함께 새 희망을 들어오셔서 첫 번째 이 영상에 오십사 분 동안 설명이 되어져 있고요. 저는 공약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공약뉴스는 국회의원들의 입법, 공약, 의정활동들을 점수화해서 투표 정보를 제공하는 국내 유일한 신문사이고요. 입법기관 공약, 그 국회의원을 제가 감시를 하는 신문사를 운영을 하기 때문에 육 차 산업 복지임업 농업법, 내 땅 자연인의 복지바우처 쿠폰 입법까지 갈 수 있는 역량이 제가 있고요. 여러분들의 땅에 그러한 증거들만 확인이 되어진다면요. 그리고 이 첫 번째 영상에는 여러분들께서 약간의 비용을 지불하시고 받으실 수 있는 컨설팅에 대한 상세 내역들이 오십오 분 동안 설명이 되어져 있는데요. 임야는 제일 중요한 게 경사도별로 길을 어떻게 내느냐죠. 이게 바로 그 도면입니다. 국립공원에 있는 산과 일반 산에 경사도별로 차량의 시속별로 도로를 내는 경사도 조건이 틀립니다. 법규가 그래요. 그런데 그런 거를 전문적으로 다뤄본 설계사무실은 흔치 않습니다. 제게 약간의 컨설팅비를 지불하시면 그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낙찰받은 땅을 뭐 자연인 삶을 하든 뭐 아무튼 집을 지으려고 해도 설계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임야는 대체로 평당 한 만 원 정도를 주셔야지 설계 사무실에 용역을 맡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토목에 대한 그리고 마스터 플랜에 대한 전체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평당 만 원의 그 용역비, 컨설팅비 지불하지 아니, 않고 그림 그리는 도면값만 지불하면 되니까 수, 수백만 원만 지불하고 설계 그 용역 빼버리고, 왜? 준비를 다 해가니까 도면만 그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 비용을 절약할 수 있고요. 그 비용은 이 땅을 기준으로 한다면 팔천사백이잖아요. 그럼 평당 만 원 하면 팔천사백만 원이잖아요. 팔천사백인데 아, 몇백만 원만 드리면 되니까 한 팔천만 원을 절약할 수 있다 이겁니다. 제게 컨설팅 계약을 하셔서 마스터 플랜 땅을 어떻게 개발하고 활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 창의력을 발휘해서 큰 그림을 잡고, 설계 사무실에는 도면 하는 그림만 그려달라 하면은 비용을 어마어마하게 절약하는 거예요. 이 땅은 팔천사백 평이기 때문에 팔천만 원 정도 토목 설계 사무실하고 계약할 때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제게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은 도움받으실 수 있다 이겁니다. 추천 좋은 물건은 바로 사셔도 되는 좋은 물건이고요. 여러분들께서 낙찰받은 땅 제게 의뢰하시면 팔아드리기도 합니다. 컨설팅 계약하실 분들 낙찰 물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성공하는 명함이라는 게 있고 성공하는 취업, 저는 취업 헤드헌터 일 세대입니다. 한 오천 개의 기업의 전문적인 정보를 가지고 취업을 도와드립니다. 정호영 이름풀이 재미삼아 한번 보십시오. 저는 인터넷 신문사 이름뉴스 발행인으로 제가 쓴 책 이름뉴스 이름경영학으로 공인, 정치인, 유명한 공인들 왜 그러한 언론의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게 되어졌는지 이름지수를 분석하여서 뉴스를 보도를 하는 세계 최초 신문사입니다. 이 내용은 그런 내용이고요. 좋은 땅 사고 개발 잘하는 법 반드시 체크해 보시기 바라고요. 림순화라는 주제의 사십 분 넘는 영상들은 경매의 기본서부터 법률적인 부분, 토목, 준공, 개발까지, 그리고 사업적인 부분까지 땅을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해서 배우실 수 있으니까 다른 곳에서 전혀 들으실 수 없습니다. 체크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식견이 높아지고, 식견이 높아진다는 소리는 좋은 물건 보는 눈이 생기고 좋은 조건에 낙찰받을 수 있는 눈을 갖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이 물건에 대한 상담 문자로만 하고 컨설팅 계약하시는 분에게 상세 정보 제공해 드리면서 낙찰 도와드립니다. 임야 팔천사백 평, 계획관리가 칠천사백육십이 평이 있는 사천백육십오만 이천 원 유월 이십칠일 이십구일 시작하는 공매입니다. 최고가 쓰시는 분이 가져갑니다. 일억 이상 쓰지 않으실 분 이 물건 입찰하지 마십시오. 큰 부자, 물이 내 땅을 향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계곡물이 어마어마하게, 그리고 요 땅의 모양이 삼각형이라 저런 걸 풍수적으로 문필봉이라고 하고요. 대문호 학자가 나오는 풍수적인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터입니다. 내 땅에서 바라다 보면은 문필봉이 이렇게 삼각형 문필봉이 정면에 보이고요. 이 유명한 계곡, 황골 계곡에 물이 내 땅을 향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터이고요. 이 주변은 이렇게 천혜의 자연 조건이 그대로 유지가 된 아주 좋은 곳이고, 황골 계곡이라는 이 유명한 유원지로부터 내 땅을 향해서 맑은 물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내 땅은 이 능선, 능선 포함해서 여기에 있기 때문에 부자가 될 수 있고요. 물이 들어오는 방향과 내 집터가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부자가 될 수 있고요. 이 능선에 올라서면 그 너머에 조양강뷰 시원하게 탁 트인 전망을 바라다 볼 수 있는 총 아홉 개의 물건 중에 최고의 물건으로 감정가는 사천백육십오만 이천 원 시작하지만 시세는 오억 이상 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일억 이상 쓰지 않는 분은 이 물건 낙찰받으실 수 없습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 물건 상당히 경매, 공매, 공매 경쟁가가 올라갈 것이 뻔하게 보이기 때문에 정보 통제하고 공개 안 하는 것 이해하시고요. 컨설팅 계약하시면은 모든 정보 얻어가실 수 있고 공매 낙찰받는 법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